자, 인사드리겠습니다. 1시간 30분 동안 함께 진행을 맡게 된 쇼호스트 김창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오늘 색깔부터 블루톤 아주 마음에 들어요.
네.
<laughs>
맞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정말 필요한 건 정보지 언어의 장벽이 아니잖아요. 이게 왜 좋냐면은 저도 사실 식품 방송 같은 거 할 때 해외 원문으로 된 논문을 찾아보는 경우가 정말 많았거든요. 근데 PDF 파일 들어가면은 글씨도 작고 조그매가지고 그거 맨날 일일이 제가 딴 데다 옮겨 적었다가 그거 검색했다가 해석했다가 사전 찾았다가 거기다가 또 무슨 전문 고시 정보 봐야 되죠. 식품 공정 봐야 되죠. 막 정말 중구난방 너무 많았는데 이제는 정말 똑똑하게 내가 필요한 정보만을 취합해서 볼 수 있다는 거고요.
너무 많아요. 네.
자, 지금 많은 분들 벌써 17만 분 넘게 들어오셨는데 열기가 뜨겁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놀라운 성능을 자랑하고 있는 갤럭시북 5 프로 성능 알겠어.
와.
더 중요한 거 뭐라고요? 오늘 라이브 때 가격이라고요.
가격과 혜택.
울트라 들어오셔가지고 화면 전환할 필요도 없어요. 한쪽에는 내 PDF 띄워놓고 한쪽에는 영상 띄워놓고 한쪽에는 메신저 띄워놓고 웹서핑도 하면서 널찍한 대화면으로 이렇게 작업이 가능한, 자, 지금 S10 울트라 모델 추천드리고 있고요. 평상시에 나는 기능도 기능인데 사실 휴대성을 포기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S10 플러스 모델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남자인 제가 들기에 굉장히 편한 사이즈. 근데 더 좋은 게 뭐냐면요. 사실은 저는 이 두께도 정말 자랑하고 싶었던 게 이 두께가 정말 정말 슬림하게 잘 나왔거든요. anti-reflection 기능이 들어가 있어요. 이거는 제가 실제로 사용했던 입장에서 정말 좋았던 게 뭐냐면은 저는 평상시에 밖에 들고 다니거나 아니면 집에서 또 거실에 앉아서 작업할 때 이 뒤쪽에 창밖이 밝을 때 이 화면이 거울처럼 되는 게 너무 싫었거든요. 자, 그것도 갤럭시탭 시리즈 최초로 지금 들어가 있기 때문에 자, 요거까지도 봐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저 때는 이런 전공책이랑 정말 바리바리 들고 다녔어야 됐는데 이제는 그냥 이렇게 <laughs> 갤럭시탭 하나만 들고 다니면 되니까. 근데 더 좋은 게 뭐냐면요. 자, 어제까지도 그렇고 정말 많은 비가 또 내렸지 않습니까? 근데 평상시에 우리가 그러면 물 들어가면 어떡해요? 아니면 사용하다가 내가 여기다 뭐 약간 쏟으면 어떻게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정말 놀라운 거 보여드릴게요. 저는 이거 처음 봤을 때부터 너무너무 신기했는데, 자, 이렇게 똑똑한 디바이스가 방수까지 됩니다. 이거 어떻게 하면서 약간 걱정하실 수가 있는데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방수 기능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모든 게 가능하다라는 거. 자, 지금 옆쪽에 수조에서 한번 꺼내봤는데 물기 묻어있는 건요, 그냥 수건으로 살짝 닦아가지고 바로 사용이 또 가능하거든요. 자, 이렇게 이제 손쉬운 사용뿐만 아니라 똑똑해진 거, 거기다 플러스 이런 생활 방수 기능까지 또 방진 기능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겠다. 자, 지금 탭 보여드렸잖아요. 또 놀라운 성능을 가진 갤럭시북 프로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손으로 잡았을 때도 굉장히 느낌이 좋은데 더 좋은 게 뭐냐면요. 굉장히 가볍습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게 16인치 모델인데도 불구하고 제가 이렇게 손으로 툭 얹었을 때 들고 다니기 전혀 무리가 없고요. 자, 그리고 편의성 같은 부분도 옆쪽에 포트도 굉장히 잘 돼 있어서 C타입 두 개랑 HDMI 확인 가능하고요. 반대쪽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A타입과 오디오 꽂는 곳, 그리고 여기 보면 마이크로 SD 넣는 곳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더 좋은 게 뭐냐면요. 이번 모델 들어오면서 눈에 띄게 달라진 점 중에 하나, 뭐 당연히 이런 화질이라던가 이런 것들은 말할 것도 없겠죠. 근데 보시면은 여기 코파일럿 버튼이 그냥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는 내가 AI를 위해서 따로 웹이라던가 들어가실 필요가 없게끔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다라는 거. 자, 지금 뭐 화질이라던가 영상미 같은 경우에는 갤럭시의 정말 자랑 중에 하나였었죠. 거기에 AI가 더해졌습니다. 훨씬 더 또 스마트해졌기 때문에 이제는 많은 분들께서 들어오셔가지고 갤럭시 북과 함께 좀 더 스마트한 AI life를 즐겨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